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3월 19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의 흐름이 굉장히 나뉘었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나름대로 견조한 흐름이 있었고 오늘도 0.6%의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1% 가까운 낙폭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코스피 내 반도체 기업들 이쪽의 흐름이 좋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지수 자체도 끌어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그동안의 흐름이 좋았던 방산과 조선 이쪽은 살짝 쉬어갔었고 반대로 반도체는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때문에 이런 부분이 지수를 끌어올렸었고요. 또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바이오주가 주춤하다 보니까 지수 자체가 크게 하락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시총 상위 종목들 알테오젠하고 HLB 오늘 낙폭이 상당히 심했었죠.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면 오늘도 외국인이 3천억 이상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기관과 외국인 모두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반대로 코스닥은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와 함께 3일 연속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조금 전 삼전보다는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오랜만에 소폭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또 코스닥 대장주 알테오젠 이 종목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살짝 빠졌던 한화오션 이 종목은 비록 양매도가 나왔지만 그렇게 많은 규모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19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현대차, SK하이닉스, 현대모비스, 한화시스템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또 기관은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현대모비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어제 다시 한번 미국 증시가 한 차례 급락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은 1.7% 급락이 나왔고 S&P 500도 1%, 또 다우지수도 0.6% 빠졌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다시 한번 1.6% 급락이 나오면서 오늘 새벽에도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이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반도체 관련주가 힘을 내서 그런지 오늘 코스피는 또 한 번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또 나스닥이 어제 한 차례 급락이 나왔다고 해도 제가 17,300포인트를 말씀드렸었죠. 여기가 깨지지 않는다면 그 위에서 바닥을 다지는 시간은 조금 필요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V자 반등까지는 아니더라도 더 이상 주가가 여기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면 그 밑에서 출렁대는 움직임은 어느 정도 용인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어제는 많이 빠졌지만 다행히도 오늘 반도체 관련주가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또 일본 증시는 오늘 보합입니다. 대만 증시는 마이너스 0.9% 빠지고 있네요. 또 중국 증시도 보합이고요.
자, 우선 지금 촬영 시점이 1시 반쯤 되었는데 코스피는 0.8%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상승은 반도체 관련주하고 또 몇몇 2차전지 관련주들, 국내의 대표 수출기업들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고, 그 때문에 전날 미국 시장 흐름과는 다르게 오늘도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1선, 지금 1년 평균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또 RSI 지표를 보더라도 한 40포인트 초반 정도 여기를 터치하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RSI 지표를 참조하신다면 100%는 아닐지라도 제가 하나의 참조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리면, 전반적으로 시장이 상승장일 때 RSI 지표가 과열권에 접하고 나서 한 50포인트에서 40포인트 이 사이 내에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하락장이다 라고 한다면 이 30포인트를 깨고 내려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의 시장이 상승 추세였다면 40에서 50포인트 사이 여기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도 있다고 판단해 볼 수도 있고, 반대로 지금이 하락장이라고 보인다면 이 구간 내에 접했다고 해도 조금 더 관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본다면, 자, 전반적으로 시장이 상승장일 때 이때는 전반적으로 시장이 반등이 나온 구간들을 보면 물론 30포인트 근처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승 추세 속에서도 결코 침체 구간까지는 빠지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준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40에서 50포인트 이 사이까지 내려온다면 상승장이라면 한 번쯤은 도전해볼 수 있는 시장의 분위기와 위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락장일 때 조금 더 뒤로 가보면 이런 구간이죠. 자, 이때는 기본적으로 침체 구간에 터치하고 나서 그때 주가를 되돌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 그 기준에 따라 이 지표를 달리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반도체 관련주, 특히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2.6% 급등이 나오고 있고 시장 중심주 내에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반도체는 몇 가지 이슈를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제 한 가지 빼먹은 내용이 있었는데, 가장 지금 관심사가 되고 있는 엔비디아향 HBM, 최근에 이 후공정 실사가 직접 진행이 되었고 퀄테스트가 이번 6월 초에 통과될 것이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반등이 나온 것도 물론 저점에 대한 인식, 그것도 중요한 요소가 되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자, 그럼 저점을 다졌다면 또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지 그 모멘텀 중에 하나로서 이러한 내용도 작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이렇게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그리고 어제 로봇 관련주 중에서 지금 보시는 로보티즈, 이 종목이 시간에서 물적 분할 공시가 있었고 지금 현재 10.4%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 댓글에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의 간략한 생각을 말씀드리면, 우선 저는 호재든 악재든 그 내용의 크기를 판단할 때는 시총이라든지 또는 매출 비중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참조하고 있습니다. 즉 악재라고 하는 것은 물적 분할, CB 발행, 유상증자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고, 또 호재라고 한다면 자사주 매입 소각, 그리고 배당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참조해 볼 수 있는 것은 자율주행 로봇 사업부가 지금 물적 분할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매출 비중을 보세요. 전체 매출 비중에 있어서 자율주행 로봇 사업부가 차지하는 비중, 결코 높은 비중은 아닙니다. 다만 물적 분할을 공시했었고 그에 따른 노이즈로 인해서 주가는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부가 차지하는 매출 비중, 결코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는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계산했을 때는 한 2%가 채 되지 않거든요. 물론 모든 것을 숫자에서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업부의 성장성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충분히 반영이 될 수도 있으니까 모든 것을 숫자에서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적어도 이런 기준을 세울 수가 있다면, 아, 지금의 하락폭은 조금은 과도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 해볼 수가 있고, 또는 호재 공시일 때도 지금의 상승은 overshooting이 나왔구나, 그렇게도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적 분할, CB 발행, 유상증자 또는 자사주 매입 소각, 그리고 배당 공시 이런 거는 매출 비중이라든지 또는 시총 비중을 통해서 그 폭을 1차적으로 잡아보신다면 지금의 낙폭 내지는 상승이 얼마나 과했는지 이런 기준을 충분히 세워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로보티즈를 대상으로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모든 업종들이 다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시총과 매출 비중을 통해서 그 크기를 가늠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악재는 분명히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라보는 시각 자체는 많이 좋지 않은 만큼 되돌리는 데는 조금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재료를 보면 내일 새벽에 미국의 FOMC가 개막을 하죠. 그래서 올해 금리 인하 정책에 대해서 약간의 방향성을 가늠해 볼 수가 있고, 또 3월 마지막 날부터 드디어 본격적으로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이제 거의 7거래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 한번 참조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다 보면 나의 전망이 정말로 맞을 때도 있고 반대로 전망이 틀릴 때도 있죠. 그리고 대외 변수로 인해서 그 전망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해도 주가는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망을 한다고 해도 그 뒤에 나올 수 있는 어떤 주가의 변동성, 너무 그 부분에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떤 전망과 비전, 그리고 차트의 움직임을 통해 종목을 매수했다면 그 뒤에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은 정말로 신만 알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항상 내 생각이 틀릴 수가 있으니까 내 생각과 반대로 움직였을 때는 나는 어떤 대응을 할 것인지 그 생각은 꼭 매수하기 전에 꼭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로보티즈 관련주를 보면 내가 이 시점에 매수를 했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러면 매수하기 전에 미리 계획이 있어야 되고, 예를 들어 나는 21선이 깨진다면 전량 손절하겠다, 이런 계획이 될 수도 있고, 물론 전망과 비전이 바뀌지 않았다고 해도 단순히 주가가 급락이 나왔으니까 1차적으로 물량을 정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접근해 볼 수도 있겠죠. 또 두 번째는 나는 1차 매수를 5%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21선이나 11선 근처까지 내려왔을 때는 2차 매수를 해보겠다, 그런 전략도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에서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상당히 전략들이 부재하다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전망을 제시하고 있지만 제 생각이 모두 100%는 맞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매수 전에 미리 전략들을 세우고 있고, 아무리 제 전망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해도 이따금씩 대외 변수로 시장에 급락이 나온다면 저는 언제든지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매수할 종목만 찾지 마시고요. 그 종목을 매수하고 나서 어떻게 대응하고 전략들을 세울 것인지 그런 부분에 보다 많은 시간을 할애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요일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